안녕하세요. 정직한 중고차 밀리언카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KG 모빌리티 구쌍용의 코란도 투리스모 11인승 모델입니다. 자, 코란도 투리스모 저희 밀리언카에서 차량 정말 많이 판매하고 있는데요. 자, 그 중에서도 이제 오늘은 11인승 모델을 또 새로 들어온 매물들과 가격 좋아진 매물들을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자, 총 7대의 매물 준비했고요. 350만원부터 780만원까지 가성비 좋은 매물로 총 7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저희 밀리언카 채널 구독해 주시면 매일 이렇게 새로 들어온 매물들과 가격 좋은 매물들 항상 소개해 드리니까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희 밀리언카는 전국 탁송과 전액 할부 언제든지 가능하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또 저희 밀리언카 공식 홈페이지 방문하시면요. 약 4만 대가량의 중고차 만나보실 수 있으시니까 홈페이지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준비한 매물 총 7대 빠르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은 가성비 정말 넘치는 매물입니다. 자, 350만원에 지금 판매 중인 차량이고요. 아무래도 이제 저렴하게 매물을 또 구매하시려고 하신다면은 요즘은 법적으로 이제 성능 보증보험을 20만 킬로 이하 차량들은 전부 다 납부를 하셔야 되는데요. 자, 저희 밀리언카에서는 이제 출고를 할 때 성능을 전부 다 또 한번 체크를 해드리기 때문에 사실 성능 보증보험료가 아까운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 특히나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21만 킬로이기 때문에 성능 보증보험은 안 내는 상태라서 한 20만 원 이상 절약하실 수가 있고요. 자, 해당 차량 11인승 RT 등급 사륜 모델입니다. 자, 고속도로 속도 제한도 풀려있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14년형입니다. 자, 흰색 바디 매물이고요. 자, 차량은 전부 다 정비가 완료가 됐습니다. 하부까지도 이제 정비가 다 완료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바로 구매해 가신 다음에 바로 타시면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시트 컨디션, 외판, 그리고 실내 도어 트림이라든지 이런 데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거기에 뒷좌석도 깔끔하고요. 자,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그리고 크루즈 기능도 포함이 되어 있어요. 거기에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매물입니다. 이 첫 번째 차량은 350만원 가격 제일 좋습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로 교환 판금 하나도 없는 차량이고요. 미세누유나 누유누수 불량도 전혀 없는 가성비 넘치는 첫 번째 차량 350만원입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14년형에 11만 6천 킬로 주행한 차량인데요. 딱 11만 정도 되면은 사실 이제 또 소모품류라든지 이런 게 한 번씩은 또 회전이 됐을 만한 키로수입니다. 자, 그래서 또 가성비 좋게 타실 수 있는데요. 네, 사륜의 11인승 GT 등급 차량입니다. 자, 색상은 지금 흰색은 아니고요. 약간 은색 빛깔 도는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옵션은 다 비슷비슷하죠. 자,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크루즈 기능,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자, 이 차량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440만원에 판매 중인 차량이고요. 자, 렌트 이력 없습니다. 자, 사고는 무사고 차량에 트렁크 lid 교환 하나 있고요. 주요 골격 아주 멀쩡합니다. 미세누유나 누수 불량은 지금 디퍼런셜 이쪽에 불량이 하나 있네요. 이 부분은 저희가 수리를 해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도 가성비 좋게 지금 440만원으로 가격 좋게 내렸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5년형에 17만 2,000km 주행한 지금 사륜 11인승 LT 등급입니다. 자, 2.0 모델도 있고 2.2 모델도 있는데요. 방금 전 차량, 뭐 지금 차량 전부 다 2.0 모델입니다. 자, 해당 차량은 지금 15년형에 17만, 거기에 6인승으로 구조 변경이 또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나는 이제 뭐 차량 구매한 다음에 구조 변경을 하겠다 하시는 고객님들께서는 이런 차량도 눈여겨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조 변경도 비용이 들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는 차 구매하시는 게 훨씬 나으시겠죠. 자, 해당 차량 15년 2월에 신차 출고 받으신 분이 지금까지 쭉 타시다가 판매하신 소유자 변경 없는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은 지금 6인승 구조 변경에다가 지금 천장 엠보싱 방음 작업까지 또 되어 있습니다. 자, 6좌석 모두 깔끔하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 포함되어 있고요. 자, 거기에 사륜이기 때문에 굉장히 차 어디든지 잘 다닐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타이어나 휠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로 이 차량 교환 판금 내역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미세누유나 누수 불량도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차량. 네, 이 차량 489만원에 판매 중인 차량이고요. 11월에 들어온 차량이라서 빠른 선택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다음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15년형에 92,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500만원대에 판매 중인 590만원. 네, 저희 밀리언카에서 최저가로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자, 11인승 GT 등급의 차량이고요. 흰색 바디 매물입니다. 자, 이 차량 지금 12, 17인치 휠이 또 적용이 되어 있고요. 타이어나 휠 상태 나쁘지 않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이 차량도 뭐 다른 옵션보다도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네, 다 동일하죠. 네, 이게 옵션이 뭐 많이 들어간 차는 아니기 때문에. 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크루즈 기능, 그리고 열선 시트 다 포함되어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는 무사고 차량에 사이드 실 패널 이쪽에 판금 하나 있습니다. 조수석 쪽에. 자, 보여드리면은 자, 이쪽에 사이드 실 패널 이 아래쪽에 판금 하나 들어가 있는 거 말고는 외판 단순 수리 끝입니다. 자, 미세누유나 누수 불량도 전혀 없는 이 흰색 바디 매물도 추천드리겠습니다. 590만원입니다. 9만 킬로의 아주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죠. 자, 다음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차량은 17년형에 13만 1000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자, 해당 차량 보시면은 TX 플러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17년형이기 때문에 이 차량은 열선 통풍까지 다 들어가 있을 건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색상도 멋지고요. 자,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670만원 가격 정말 좋게 나왔어요. 자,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 있고요. 자, 열선 통풍이 이렇게 다 들어갑니다. 17년형부터는. 자, 거기다가 지금 전자 파킹 기능 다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자, 타이어나 휠 상태도 좋고요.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자, 사고는 있어요. 이 차량 사고 있는데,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네, 외판 부위 교환 있고요. 자, 리어 패널과 사이드 멤버 교환 판금이 들어가 있어요. 뒷사고가 있었던 거예요. 자, 미세누유나 누수 불량 전혀 없고요. 자, 이 사고 있는 차량인데 왜 추천을 하냐? 네, 사실 이제 지금 코란도 투리스모를 찾으시는 분들은 많으신데요. 자, 11인승 특히나 지금 27년형을 찾으시는 분들께서는 네, 매물이 너무 없다 보니까 네, 제가 이거 또 한 대를 추천을 드렸는데요. 가격까지 670만원 정말 저렴하게 나왔고, 이 차량은 들어온 지 3일밖에 안 된 차량입니다. 완벽하게 수리를 다 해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또 가져가셨을 때 네, 문제없이 저희가 타실 수 있도록 또 한 번 더 추가로 검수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5년형에 44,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4만 킬로대 차량인데요. 자, 이 차량 흰색 바디 매물에 지금 LT 등급 차량입니다. 자, 외판 상태 너무 깔끔하고요. 사이드 스텝까지도 네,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시트 컨디션 좋고요. 자, 보시면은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의 블랙박스, 그리고 전좌석 아주 깔끔하죠. 타이어나 휠 상태도 좋고 타이어 많이 남아있네요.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로 교환 판금 하나도 없고요. 미세누유나 누수 불량도 없는 이 차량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차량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 16년형에 11만 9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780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자, 2.2 사륜구동 11인승 RX 등급이고요. 자, 이 차량은 10만 초반에 가성비 좋은 매물입니다. 자, 16년형에 네, 780만 원. 자, 이 차량도 지금 보시면 버튼 시동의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의 블랙박스, 네, 들어가 있을 건 당연히 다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나 휠 상태 보시면은 나쁘지 않은데 휠은 또 생활 기스들이 좀 있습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자, 안에는 아주 깔끔하죠. 골격, 뭐 외판 아주 깔끔하게 완전 무사고입니다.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도 전혀 없는 이 차량까지 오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란도 투리스모 11인승 모델이 저희 밀리언카에서 판매할 수 있는 차량 총 40대의 많은 차량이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오늘 준비한 매물들 7대 준비를 해봤고요. 고객님들께서 보시고 마음에 드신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4자리 외워두신 다음에 저희 밀리언카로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밀리언카는 전국 탁송과 전액 할부 언제든지 가능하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저희 밀리언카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